2026년형 BMW X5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자신만의 정체성을 강렬하게 각인시키는 모델로 돌아왔다. 새롭게 디자인된 외관은 이전보다 더욱 강인하고 세련된 인상을 준다. 전면부의 대형 키드니 그릴은 더욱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존재감을 강조하고 얇아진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도로 위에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다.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정교하게 다듬어진 차체 곡선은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BMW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시각적으로 완벽히 구현한다. 실내로 들어서면 프리미엄 SUV의 진정한 품격이 느껴진다. 고급 가죽 소재와 천연 우드 트림, 그리고 금속 질감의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2026년형 X5의 실내는 한층 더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대시보드 중앙을 자연스럽게 감싸며 운전자 중심의 설계 철학이 그대로 드러난다. 새로운 iDrive 가혹 시스템은 더욱 직관적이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 기능이 강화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다. 2026 X5에는 최신의 powertrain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 기본형 모델에는 3.0리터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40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효율성과 응답성을 동시에 향상시켰다. 고성능 모델인 X5 M62에는 4.4리터 VL twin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압도적인 가속력을 자랑하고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와 적응형 서스펜션이 조합되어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한다. BMW는 이번 모델에서 전기화에도 집중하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의 주행거리와 효율성을 대폭 개선했다. 순수 전기 주행만으로도 약 90km를 달릴 수 있어 도심 주행에서는 엔진의 도움 없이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준다. 주행 감각은 BMW다운 정교함과 균형감으로 가득하다. 스티어링은 민첩하면서도 묵직한 감각을 유지해 고속에서도 안정감을 주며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황에 따라 차체 높이와 댐핑을 자동 조절해 어떤 도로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사운드 절연이 뛰어나 조용한 실내는 마치 럭셔리 세단을 타는 듯한 느낌을 주고 하만카돈 또는 바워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공간을 콘서트 홀로 바꿔놓는다. BMW X5 2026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다. 새로운 레벨 2 플러스 자율주행 시스템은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이 자동으로 차선 변경과 속도 조절을 수행하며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의 정밀도가 높아져 보다 자연스럽고 안전한 주행을 돕는다.
주차 어시스턴트 프로는 복잡한 주차 공간에서도 스스로 주차를 완성하며 360도 surround view와 3D reverse view를 통해 운전자는 외부 상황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다. BMW는 이번 X5에서 지속 가능성에도 주목했다. 차체 제작에 재활용 알루미늄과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했고 내부 인테리어에도 비건 가죽 옵션을 추가하여 환경적 책임을 다했다. 또한 공기 정화 시스템과 향기 디퓨저 기능이 포함되어 탑승자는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 2026 BMW X5는 그야말로 기술, 럭셔리, 성능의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다. 전통적인 BMW의 주행 감성과 최신 기술이 융합된 결과물로 운전자는 도로 위에서 단순한 이동 이상의 감동을 느낄 수 있다. 강력한 엔진, 정교한 핸들링, 그리고 럭셔리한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며 X5는 그 자체로 SUV의 교과서라 불릴 만하다. 경쟁이 치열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도 BMW X5는 여전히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며 미래를 향한 BMW의 비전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다.